황금비 관련 두 번째 영상입니다.
황금사각형이란 가로와 세로의 비에이 플러스 B 대 A는 A 대 B와 같아서 B의 값이 황금비 일 점 육일팔인 사각형입니다. 황금사각형에서 정사각형을 잘라내면 남은 직사각형도 황금사각형인데 이런 과정을 무한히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황금사각형을 작도해 볼까요?
임의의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한 변의 길이를 이라고 가정할게요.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 두면 직각 삼각형 엠씨디에서 엠씨는 일, 씨디는 이이므로 선분 엠디의 길이는 루트 오입니다. 중심이 M 반지름 엠디인 원과 선분 비씨의 연장선과의 교점 이를 작도합니다. 선분 엠이는 루트 오이고 비엠은 일이므로 선분 비이의 길이는 일 플러스 루트 오입니다. 선분 에이디의 연장선에서 B는 에이에프인 점 F를 잡으면 변 씨이의 길이는 디에프와 같고 사각형 디에프이씨가 완성되어 즉 황금 사각형 에이비이에프도 완성된 셈입니다. 변 에이에프의 길이는 일 플러스 루트 오, 에이비는 이, 에이디도 이, 변 디에프의 길이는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므로 가로 세로의 비에이에프 대 에이비는 에이디 대 디에프와 같고 D의 값은 황금비 일 점 육일팔이 됩니다. 따라서 사각형 에이비이에프는 가로와 세로의 비가 일 점 육일팔인 황금 사각형입니다.
황금사각형의 오른쪽 직사각형도 황금사각형이므로 같은 방법으로 정사각형과 직사각형을 반복해서 그리고 각각의 정사각형의 안변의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호를 그려서 차례차례 연결한 나선을 황금나선, golden spiral이라고 합니다. 그럼 황금나선도 작도해 볼까요?
황금 사각형에서 짧은 변이 한 변인 정사각형을 그리면 남은 직사각형도 황금 사각형이 되잖아요. 오른쪽 직사각형에서 또 짧은 변이 한 변인 정사각형을 그리면 남은 직사각형은 역시 황금 사각형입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 더 작은 황금 사각형이 계속 만들어지겠지요. 이렇게 말입니다. 이제 제일 큰 정사각형에서 반지름이 정사각형의 한 변인 호를 그려볼 거예요.
두 번째 정사각형에서 호의 반지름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와 같은 호를 그리되 두 개의 호는 이어지도록 그림과 같이 그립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더 작은 호를 계속 만들어 나갑니다. 여기서는 너무 작아서 안 보이지만 모두 열두 개의 호를 그렸어요. 황금나선이란 황금사각형에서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만든 왼쪽 그림과 같은 빨간 곡선을 말합니다. 황금나선은 안쪽으로 무한히 감겨 들어가는데 수렴하는 점이 있을까요? 예, 수렴하는 점이 있고 그 점은 그림에서와 같이 어긋난 두 대각선의 교점입니다. 잘 보시면 두 대각선은 모든 황금 사각형의 공통 대각선이기도 합니다. 앵무조개의 나선은 황금나선과 많이 닮은 듯한데 측정해보면 비슷할 뿐 일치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황금나선을 다시 그려볼 건데 두 대각선의 교점에 어떻게 수렴하는지 시각적으로 보겠습니다. 황금나선은 각각의 정사각형에서 그린 호를 연결한 곡선인데 그림과 같은 모양으로 자연에서 황금나선과 일치하는 것을 찾는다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덧붙여서 생각해 보겠어요. 황금나선에서 호 대신에 원을 그리면 무한히 계속되는 모든 원의 넓이의 합을 구할 수 있을까요?
넓이의 합을 구해볼게요. 원의 반지름을 크기 순으로 알 원, 알 투, 알 쓰리라고 하면 원의 넓이의 합 S는 일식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 이웃하는 항 사이에서 알엔 플러스 일은 이분의 루트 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알엔이므로 양변 제곱하면 알엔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오 곱하기 알엔의 제곱이 됩니다. 즉, 일식은 공비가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오인 등비급수이네요. 따라서 등비급수의 합 S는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에서 정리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 파이 알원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황금나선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겠네요. 각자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덧붙임입니다. 황금나선에서 내부를 채우고 선대칭 이동시키면 그림과 같은 하트 모양도 만들 수 있어요.
지금까지 황금사각형과 황금나선에 대하여 생각해보았습니다. 황금비를 연속 제곱근과 연분수로 나타내기와 피보나치 수열과의 관계는 다음 영상으로 잠시 미루어 두겠어요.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